어제 몇 시에 들어오셨어요? 저 2시까지 안 잤는데.
한 3시쯤 넘어서 들어왔나? 아, 참, 근데 홍기 담임 선생님 허리 다친 건 어떻게 되셨대?
아, 치료가 몇 개월 걸린대요. 오늘부터 임시담임 오신다던데요.
임시담임? 아, 담임 선생님 중간에 바뀌는 거 안 좋은데?
야, 들었냐? 우리 새담임 노처녀래.
야, 노처녀? 몇 살인데?
몰라.
야, 이뻐? 이쁘대?
몰라.
반가워요. 오늘부터 여러분들의 임시담임을 맡게 된 내 이름은 고상순. 여름방학 때까지 여러분들과 별 탈 없이 즐겁게 학기를 마칠 수 있기 바래요. 반장, 부반장 일어나봐.
네.
네가 김상현, 네가 최영준이니?
네.
<laughs> 그리고 이반에 탤런트 노주현 씨 아들이 있다던데 누구야? 일어나봐.
예?
네가 노영욱이니? 아버님 핸섬 가이를 닮아서 너도 아주 핸섬 보이로구나.
안녕하세요. 왜 혼자 와?
뭐 좀 보고 온대요. 금방 올 거예요.
정민아, 밥 먹어.
네.
자리 좀 와서 먹어. 왜 이렇게 뜸해?
와봤자 별 볼 일 있어야죠.
나 보러 오면 안 돼? 나.
려원 씨.
안녕하세요.
아, 잘됐다. 안 그래도 만나러 병원 갈라 그랬었는데.
왜요?
오늘 저녁 때 뭐해요?
네?
시간 되면 나랑 영화 한 편 볼래요?
네? 왜요?
아니, 영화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날 꼬시는 거예요?
네? 꼬시는 거죠, 이를테면. 볼래요?
아이, 뭐 그러든지요. 저 오늘 6시에 끝나요.
네, 이따 전화할게요.
언니 오셨어요?
정민아.
잠깐 나 좀 보자. 야, 너 진짜 작업 들어갔구나?
어.
정간호사가 만나준대?
영화 보자 그랬더니 좋대.
헉, 정말? 웬일이냐? 잘해봐라.
어.
아유, 되게 좋아하네.
어.
아빠! 아빠!
왜?
아직 새 담임 선생님이요. 상담한다고 내일 오시라는데요.
상담? 뭐 성적 상담?
예, 그런가 봐요.
야, 여자라며. 네 선생님 어떠시냐?
글쎄요, 그 목소리가 되게 특이하시고요. 아참, 아빠 팬이시래요.
그래?
예, 열성 팬인가 봐요. 저한테도 되게 관심 가지시던데.
잘됐구나. 너한테 관심 가져주면 고맙지.
아빠는 핸섬 가이고요. 전 핸섬 보이래요.
그래? 사람 볼 줄 아시네.
그러게 말이에요.
여보세요? 아, 려원 씨 전데요.
아, 저 10분 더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럼 기다릴게요.
아, 근데 뭐 예매했어요?
그녀에게 눈 뜨다요.
아, 그거 싫은데.
싫어요?
아, 그거 됐다 재미없는 영화잖아요.
괜찮을 텐데.
아, 내 친구들이 다 후지다 그러던데. 딴 거 보면 안 돼요?
시간이 지나서 못 바꿀 것 같은데요?
아, 그럼 저 안 볼래요.
네?
죄송해요. 저 근데 그런 영화 보면 보다 자거든요. 저 아깝잖아요, 그러면. 딴 사람이랑 보세요.
려원 씨랑 보려고 그런 건데. 아, 참. 그냥 보죠. 네? 네.
왜 그래?
아, 영화 안 보겠대.
왜?
영화가 마음에 안 드나 봐. 왜 그러지? 재밌을 텐데.
뭐 예매했는데?
그녀에게 눈 뜨다.
야, 뭐야. 정간호사랑 그런 영화를 보려고 그러면 어떡해.
왜?
진짜. 그거 완전 예술 영화 아니야. 정간호사 그런 지루한 영화를 좋아하겠냐?
괜찮을 텐데. 그 감독 영화 되게 좋아.
아, 좋지. 좋은 거 누가 몰라? 나도 반데스바로 영화 좋아해. 근데 정간호사 취향은 아니지. 걔랑 영화를 볼 거면 매트릭스, 스파이더맨, 엑스맨 뭐 그런 걸 골라야 좋아하지, 바보야.
그런가? 아,
에휴, 넌 애가 왜 이렇게 어리버리하냐? 그래가지고 무슨 연애를 하겠다고 참.
이거 어떡하지? 시간이 지나서 환불도 안 되는데. 너 같이 볼래?
나?
봤어?
아직 보고 싶긴 했는데.
그럼 가자.
그럴까? 그래, 그럼. 다음부터 영화를 볼 거면 정간호사 보고 직접 고르라 그래. 그래야 실수를 안 하지.
알았어.
그리고 너 정간호사 취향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것 같은데 걔랑 친해질 거면 영화 한 편 볼 시간에 차라리 술을 같이 한잔 하든가 나이트클럽 가는 게 훨씬 나아. 걔가 음주가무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너 노래 잘해?
노래? 웬만큼 해?
춤은?
춤도 웬만큼 춰.
그럼 잘됐다. 내일 병원 회식 있는데 거기 가서 한번 보여줘. 네가 화끈하게 보여주면 정간호사 금방 넘어올걸?
한다.
응.
어디 가세요?
형욱이 담임 선생님 좀 만나라.
아, 밖에 따더니 상담하러 가세요?
어.
근데 왜 이 시간에 가세요?
몰라, 수업 끝나고 오라던데? 갔다 올게.
예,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형욱이네 담임 노처녀라면서?
근데 좀 특이하셔. 뭐가? 아, 몰라. 그렇게 딱 집어 말하긴 그런데 하여간 좀 특이해.
뭔 소리야?
우리 갔다 올게.
예, 니들 어디 가?
병원 회식 자리 끼라고 전화 와서.
다녀오겠습니다.
병원 회식 맨날 끼니?
근데 둘이 맨날 붙어 다닌다?
그치? 이상해.
아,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오셨습니까?
네, 저 2학년 3반 담임 선생님 좀.
아, 고 선생님이요? 여기 잠깐 앉아서 기다리세요.
네.
고 선생님!
형욱이 아버님? 안녕하세요. 형욱이 담임 고상순입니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어머, 실물이 훨씬 더 핸섬하시네요.
네? 아, 뭐.
형욱이 성적 문제도 있고 좀 상의 드릴 게 있어서요. 바쁘신데 오시라고 해서 죄송해요.
아니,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그럼 상담실로 가실까요?
상담실이요?
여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락거려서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 네.
형욱이가 아버님을 많이 닮았어요. 제가 그랬답니다. 핸섬가의 아들답게 핸섬 보이라고요.
아, 예, 얘기 들었습니다. 뭐 그런 과분한 <laughs> 칭찬을.
아유, 무슨 말씀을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저의 이상형이 노 선생님이었어요. 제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상형이 너무 높아서 지금까지 결혼을 못한다고요.
아, 근데 하실 말씀이 뭔지.
아유, 급하시군요. 잠깐만요. 제가 형욱이 1학년 때부터 성적 추이를 그래프로 만들어 봤거든요.
아, 네.
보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1학년 2학기 때부터 약간씩 성적이 하향세거든요. 이때부터 반에서 40등대로 떨어지는 게 보이시죠?
아, 네.
원해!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
왔어?
너 보러 왔나 보다. 정간호사 2명 댄스곡 부를 테니까 적당한 데 나가서 분위기 맞춰 춤 좀 춰.
알았어. 뭐 이렇게 쏠딱거려.
아!
술이나 마셔.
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오, 이야. 이거 다시 보여, 다시 보여. 이야, 멋있어, 멋있어.
야, 쟤 저거 무슨 춤이냐? 80년대 금발의 춤 아니야, 저거?
야, 너 뭐야? 잘 쳐봐.
아, 들어오라 그래.
야, 잘 춘다더니 세상에 그 춤이냐?
재밌게 추려고 춘 건데.
너 혹시 노래도 못하는 거 아니야? 무슨 곡 골랐어?
아니, 뭐 이렇게 섭섭거려, 아까부터 진짜?
어, 아니야?
이야. 야, 역시 김수. 아, 영수. 잘했어, 잘했어.
예.
아, 쟤는 어린 놈이 취향은 딱 80년대야.
진짜 딱 내 세대 취향이네.
야, 거기다 움직이까.
아주 말려봐. 어? 말려봐.
오, 분위기 살리고, 뒤에, 뒤에.
For my darling, I love you, and I always will. Love me tender. 어떻게 된 거야? 노래는 자신 있다며.
못 부르진 않은데?
아, 그게 못 부르는 거지. 넌 네가 음친 줄도 모르냐? 그리고 노래를 못하면 최신곡이라도 골라야지. 분위기 못 맞추고 웬.
나 원래 최신곡 잘 몰라.
그렇다고 어떻게 그런 노래를. 그걸 누가 알아? 나나 되니까 따라 부르는 거지. 정간에서는 생전 처음 들어보는 노래일걸?
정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아, 좋지. 나도 그 노래 좋아해. 하지만 정간호사 취향은 아니란 말이야. 야, 바래다 준다.
어? 집으로 갈 거죠? 같이 가요.
네? 됐어요.
바래다 줄게요.
아니, 됐어요. 채연 언니랑 갈 거예요. 언니, 버스 타고 갈 거죠? 같이 가요.
그래, 가요. 이것 봐. 점수를 따기는커녕 있던 점수도 다 까먹은 거야, 넌. 진작 음주가무를 못한다고 얘기를 했으면 그런 자리 끼지라도 않지. 넌 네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도 모르냐? 치, 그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여자를 꼬셔서 연애를 할래.
에이, 그냥 내 스타일대로 할래.
뭐?
괜히 려원 씨 취향 맞추려고 해봤자 더 이상한 것 같아. 진심은 통하게 돼 있으니까 진심으로 얘기하면 반응이 있을 거야.
뭐?
응.
오셨어요?
어.
아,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말하다 보니까 뭐 얘기가 좀 길어져서. 근데 형우가, 네 담임 선생님 노처녀라고 그랬냐?
네? 예, 왜요?
어? 아, 아니다.
야, 무슨 뜻이야 저게? 어? 너래?
중매 서실라 그러나?
려운 씨,
네.
점심시간 됐죠?
네, 왜요?
그럼 나랑 점심 먹을래요?
점심이요?
맛있는 거 먹으러 가죠. 내가 살게요.
아빠 백화점 좀 갔다 올게요.
아, 그래? 그럼 가는 길에 그럼 병원 가서 이거 안 선생 좀 갖다 줘.
아, 예, 다녀오겠습니다.
응, 오늘. 아, 여보세요?
형욱이 아버님?
네?
안녕하세요. 저 고상순이에요.
예? 아, 예, 선생님. 아니, 웬일로?
이 근처 지나다가 전화드렸는데 마침 집에 계시네요. 댁에 지금 누가 계신가요?
예. 예. 아니, 저밖에 없습니다만. 왜?
그럼 지금 방문 좀 드려도 될까요? 어제 못 드린 말씀도 있고 해서.
예? 아, 예, 뭐.
그럼 지금 찾아뵙겠습니다.
아, 예. 아니, 뭐야. 아, 왜 또 집으로 온대?
어, 벌써 들어와? 정명 씨랑 점심 먹는다며. 왜 그래?
아, 후져, 후져. 너무 후져. 뭐 그렇게 재미없는 말만 하지, 진짜.
정명 씨가 그렇게 재미없어?
아, 여기 진짜 깜빡 졸 뻔했다니까.
평소엔 그렇게 재미없는 것 같진 않던데.
아, 몰라. 뭐 이상한 그리스 신화 얘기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정말 죽는 줄 알았어. 아무래도 안 되겠어. 아, 어떻게 한번 잘해볼까 했는데 내 스타일 정말 아닌 것 같아.
얼굴은 마음에 든다며.
아, 얼굴만 마음에 든다니까.
아유, 바보 진짜 또 무슨 헛소리를 했길래. 정명이니? 너 어딨니 지금? 어디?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더우신데 집까지 오시라고.
이거 받으세요.
네?
잡지에 인터뷰한 거 보니까 와인을 좋아하신다고.
아니, 뭐 이런 거. 아, 제가 선생님을 드려야죠.
아, 무슨 말씀을. 어머, 집이 참 좋으네요. 어머,
네, 앉으시죠.
네. 날씨가 너무 덥네요. 저 얼음물 한 잔 주실래요?
아, 네. 아, 제가 갖고 갈게요.
괜찮답니다.
아, 시원해.
아, 왜 그러세요?
혓바늘이 돋았는데 깨물었나 봐요. 좀 봐주실래요? 크게 돋았나요?
아, 예, 조금.
제가 성격이 좀 애매해서 좀만 신경 써도 혓바늘이 돋거든요.
아, 예, 뭐, 하긴 뭐, 갑자기 다림을 맞게 되셔서 스트레스 좀 받으시겠습니다.
그게 아닌데 누구 때문인데.
네? 네?
아니에요. 근데 와인 선물 받으면 그 자리에서 따서 시음하는 거 아닌가요?
네.
어떤 맛인지 나도 궁금하거든요.
아니, 근데, 낮인데 뭐, 드셔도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예. 아, 네.
뭐해?
어?
불쌍하다. 벤치나 먹고 이런 데 앉아서.
그러게 말이야.
네 스타일대로 한다더니 무슨 얘기를 했길래 정간호사가 졸 뻔했다 그러냐?
아니, 난 그냥 내 얘기를 솔직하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그리스 신화에서 좋아하는 얘기가 있거든.
뭐?
에로스와 푸시케 얘기인데, 에로스가 사랑의 화살에 자기가 찔리는 바람에 푸시케랑 사랑에 빠져서 신분을 숨기고 부부가 되거든. 그러다가 푸시케가 자기 남편이 혹시 괴물이 아닌가 의심해서 밤에 목을 베려고 칼 들고 살펴보다 들키고.
그때부터 에로스를 만나려고 푸시케가 엄청 고생하고.
그래, 너 아는구나. 푸시케의 원뜻이 마음이고 에로스는 사랑이고. 그러니까 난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을 얻어야지만.
아이, 참, 이 바보야.
어?
넌 정말 바본 거냐, 순진한 거냐? 나야 그 얘기를 잘 아니까 네가 그 말을 할 때 아, 네 뜻이 그런 거구나 하고 알아듣는 거지. 에로스 푸시케가 누군지도 모르는 애한테 그런 얘기를 주절주절 늘어놓으면 그 얘기가 재밌냐? 재밌어?
그 정도는 대부분 알지 않냐?
네가 그래서 세상 물정을 모른다는 거야. 누가 대부분 아니야? 요새 애들 그리스 신화에 관심 있는 애들이 몇 명이나 있어. 어휴, 바보.
넌 알잖아.
나야 알지. 하지만 다 나 같진 않다니까?
그러냐?
그럼.
그렇구나. 근데 요즘 애들은 신화 잘 모른다면서 넌 좋아해?
난 어렸을 때부터 엄청 좋아했었어.
나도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었는데. 아, 덥다.
에휴. 야, 불쌍하게 그러고 있지 말고 우리 팥빙수나 먹으러 갈래?
팥빙수? 그럴까?
여보세요? 아, 려원씨. 아, 네. 병원 근처인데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럼 갈게요. 네.
왜 불러?
물품 나르는 거 좀 도와달라는데?
아, 그래? 너 완전 엑스표한 건 아닌 건가 보다. 그런 거 도와달라고 굳이 너한테 전화를 하는 거 보면.
그런가?
찬스네. 야, 가서 도와주고 점수도 좀 따.
그래야겠지? 아참, 팥빙수는?
아, 지금 팥빙수가 중요하냐. 빨리 가.
알았어.
어리버리하게 굴지 말고 잘해. 고고고!
나중에 보자.
에휴. 아유, 덥다.
따님들이 다 미인이시네요.
아, 네. 근데 이게 어저께 거랑 어디가 다르다는 건가요?
모르시겠어요?
아니, 글쎄, 제가 보기엔 똑같은데.
가르쳐드려요. 예상 성적 추이가 있다고요.
아니, 그게 어디?
여기
아, 여기 있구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대로면
괜찮으세요?
노 선생님!
왜 이러세요?
노 선생님!
왜 이러세요, 진짜?
엄마야!
아, 괜찮으세요?
아니, 왜 이러시는 거예요? 다 아시면서.
예?
노 선생님, 지난 세월 나 너무 외로웠답니다. 솔직히 말해서 나한테 목맨 남자도 참 많았어요. 헌데 내 콧대가 도저히 허락하지 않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나한테 걸맞는 상대는 노 선생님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선생님도 오랜 세월 동안 외로우셨잖아요. 그쵸? 선생님도 외롭고 저도 외롭고 이렇게 외로운 사람들끼리 만난 것도 다 운명인데 뭐가 두려우세요?
아니, 그게 근데 저 형국이 담임 선생님이시고.
그건 문제가 안 돼요. 전 선생님 아들이 저희 반에 있다고 해서 너무나 기뻤어요.
나 형욱이한테 좋은 엄마 될 자신 있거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안 그러셔도 됩니다. 네.
네.
아니, 전 재혼할 생각이 전혀 없고요. 전혀 없습니다.
아, 물론 지금 당장 결혼을.
아니, 저 누구랑 사귈 생각도 전혀 없고요. 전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형욱이 담임이 아니라면 부담 없이.
아니, 그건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선생님이 좋다는데도요.
죄송합니다.
정말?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망신, 이런 개망신이 어딨어.
아, 선생님!
아니, 정말.
아니, 고 선생님! 고 선생님! 여기, 선생님! 선생님! 저기
무슨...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지 형욱이 계속 이뻐해 주실 거죠?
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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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형욱이 이뻐해 주실 거죠? 네, 선생님.
왜 이러세요?
선생님, 우리 형욱이 계속 이뻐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네, 선생님.
왜 이러세요?
아니, 선생님.
네, 저도 이런 기분으로는 장담드릴 수가 없어요.
예? 아, 선생님, 그러지 마시고, 우리 형욱이 좀 계속 좀 이뻐해 주세요. 네, 선생님, 믿습니다, 선생님.